만나는 광야의 유일한 식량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된 하늘의 식량이었습니다. 그 만나를 먹어야 광야에서 살게 되는 것이죠. 근데 여러분, 만나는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만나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이었습니다. 매일 거둬야 됩니다. 하늘에서 내려오는 겁니다. 하나님이 만들어서 하늘에서 내려주시는데요, 새벽에 내려주십니다. 그래서 매일 나가서 거둬야 됩니다. 한 사람이 거두는 게요, 조그만 토기 한 사발을 거두어서 가지고 옵니다. 그걸 가지고 굽든지 기름에 튀기든지 해서 쪄서 먹든지 먹게 되는 겁니다. 만나는 매일 거둬야 됩니다. 매일 나가야 돼요. 저장이 안 됩니다. 저장이 되면 일주일 그 거두어서 저장해놓고 먹으면 되면 안 돼요. 썩어버립니다. 그게 벌레가 다 먹어서 못 먹게 됩니다. 그래서 다음 날, 다음 날 아침에 또 나가야 되는 겁니다. 탐욕과 욕심을 내지 말라는 겁니다. 다른 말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는 겁니다. 두 번째, 부지런해야 됩니다. 오늘 먹었다 해서 내일 안 나가면 어떻게 돼요? 늦게 나가면 어떻게 돼요? 해가 뜨면 만나는 녹아져 사라져버립니다. 부지런해야 돼요. 뭘 말씀합니까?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부지런해야 돼요. 시간을 내야 됩니다. 세 번째, 평균케 됩니다. 평등합니다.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람이 없도록 하라. 이게 평균이죠. 평균. 이상합니다. 가서 많이 거둘려고 거둡니다. 가져와서 많이 먹을 것 같이 만들어 보면 많은 게 아니에요. 딱 맞습니다. 가서 좀 늦게 가서 좀 적게 거두었어요. 왔는데도 먹는데 모자람이 없어요. 하나님은 모두 평균하도록 균등하게 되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십니다. 네 번째, 남기면 안 됩니다. 내일 먹겠다고 남기고 내일 먹겠다고 저장하면요, 어떻게 해요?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다음 날은 다 버립니다. 남겨두고 내일 먹으려고 했던 거 다 버리게 됩니다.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으셨을까요? 왜 만나를 하나님이 그 귀한 걸 한 번 주시고, 그죠? 그걸 살독에다가 넣어놓고 그냥 저장해서 못 먹도록 하셨을까요? 왜 그랬을까요? 의식주 문제는, 모든 내일의 염려는 누구에게 맡기라고요? 하나님에게 맡기라고. 내일 무엇을 먹을까, 입을까, 마실까를 염려하지 말라고. 내일은 하나님이 다 주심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이런 기적의 은혜를 맛보아야 됩니다. 다시 여러분, 이 하늘의 양식, 이 하나님의 양식, 말씀을 사모하는, 그래서 기적이 여러분의 가정, 여러분의 자녀, 우리 교회에 일어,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